잠시 후 우회로로 진행합니다. 노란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이거를
100m 앞에 시속 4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거기만 찍지 말고 이렇게 사 이렇게. 그래. 어.
가면 돼, 가면 돼. 출발.
가자, 가자. 언니 안 오노? 가자. 간다, 간다. 갑니다. 가나요? 가나요? 대단하네.
손님 여러분, 지금부터 비상구 위치와 비상장비 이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하던 일을 멈추시고.
연락하고. 아니, 기분 좋게 언니 한번 나왔다가 갑자기 막 정신이 없어가고.
예, 섬에서도 저희들은 제일 최남단에 위치한 삼화시로 오신 거예요. 예, 여기 삼화시는 인구가 한 120만 정도가 이 섬에 살고 있고요. 제일 북쪽에는 해구시가 있습니다. 한국 놓고 말하면 그쪽은 제주시, 한국 제주 놓고 말하면 거기 쪽은 제주시가 되겠고.
Oh my god. 무섭다. 오빠. 어? 하이난 싼야 어때?
싼야?
어.
좋네.
좋나? 너무 아름답다, 그자? 아, 일단 내일은 뭐 좀 다르겠지? 어? 오늘 새벽에 도착해서 그렇지. 이제 뭐 나 때문에 좀 뭔가 다르겠지? 계속 이 분위기면은 조금 속상하지. 근데 또 그것도 즐겨야지 뭐. 맞지? 어?
말을 해라.
그래. 내일 아침은 괜찮을 거다. 지금 밤에 도착하고 피곤하고 이러니까네.
지금
응.
새벽에 지금 도착했는데 지금 몇 시야? 3시 몇 분이야 지금? 3시 48분.
응.
일단은 첫날 그거 이거 제 이제 도착하고 했는 또 이거 후기가 있는데 그거는 또 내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왜냐면 이것도 여기만 비춰갖고 하면 또 무료하니까 내일 뵐게요.